예, 예, 안녕하십니까. 자, 아, 오늘은 월령편이에요. 어, 월령. 어, 좋은 거죠? 어, 중요한 거죠? 어, 중요한데, 어, 이건 결국은 월령이라는 것은 택향이다라고 해요. 택지 정해진 거다라고 하면서, 맞아요. 예, 격도 여기서 나오고 다 나오니까요. 월령이 제일 중요하죠. 어, 저희 무게중심론, 체형론에서도 월령을, 어, 단 하나 딱 자원묘로 잡고 있으면, 어, 사 점 오, 어, 사 점 삼까지 부여해요. 그 정도로 엄청 강해요. 그 세가, 그 월령의 기세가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문은 뭐라고 그랬냐면, 월령은 곧 재강의 곧 집부자예요. 집, 곧이다. 아, 그러는 거죠. 예, 그래서 재강. 그래서, 어, 비지, 비교하지만 집이다. 택야라. 어, 그래서 인원으로서는 쓴다. 용사지신을. 어, 그래서 그 가운데 들어있는 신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어, 격이 이루어질 수 있다. 택이 집이 저, 택이 집의 방향을 정하는 것이다. 집의 방향. 예, 그러니까, 어, 그래서 불가의 불복야라. 이게 전복자예요. 헤아릴 복자예요. 그러니까는, 어, 뭐야, 이중부정이죠. 예, 불, 불. 그러면 뭐예요? 강한 긍정이라고 그러죠. 영어에서는. 영어, 영어식으로 이렇게 많이 써요. 중국말은, 중국어는. 그래서 이걸 뭐를 그럼 강조하기 위해서요? 이 복자를 강, 강조하기 위해서 두, 이 번, 두 번 부정해서 강한 긍정을 나타내는 거죠. 불가의 불복야라. 예. 점을 치지 않으면 안 된다. 살펴라 라는 뜻이에요. 예, 월령을 살펴라. 예, 월령을 살펴야죠. 예, 월령을 살펴. 그래서 임시주가 이제 주로, 어, 어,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심효첨의 자평진전에 나온 거예요. 제가 번역을 하고 원문은 여기 있죠. 원문은 밑에 있는데, 어, <coughs> 일단 읽어 드릴게요. 요건, 이건 원문이고요. 자평진, 예, 자평진전 평주의 권이라고 돼 있죠. 심효첨의 자평진전에서는 월령에 관해서 팔자의 용신은 오로지 월령에서 구해야 한다. 일간과 월령의 지지를 비교하면 생과 극이 같지 않으니 이 때문에 격국이 나눠지는 것이다.
재관인식이라는 격이 되면 이 용신들은 좋은 용신이므로 순영하는 것이다. 또 살상겁인이라는 격이 되면 이 용신들은 좋지 않은 용신이므로 역용하는 것이다. 마땅히 순용하여는 순하게 써야 하고 마땅히 역용에는 역하게 써야만이 배합의 마땅함을 이루어 모두 귀격이 될 수 있다라고 했죠. 예, 내일은 예, 살상겁인 중에서 그래도 겁은 어, 건록인데 이 인은 양인격이죠. 이게 아주 살벌하게 이제 에, 격에서 어, 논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원문이고요. 어, 자평진전 권 이에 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격은 어, 격국론에서는 어, 확실하게 격을 잡아서 어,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임시왈도 <coughs> 임시주도 다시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일이 끊었어요. 번호를 붙여서 오늘은 십 단원으로 끊어놨습니다. 그래야만이 예, 제가 한문을 읽어드리면서도 이해하시는데 좀 어, 스르륵 지나가는 것보다 이해를 해, 해 주십시오라고 해서 이렇게 끊어놨습니다. 자, 월령이란 무엇인고 하니 임시왈, 월령이란 무엇인고 하니 명중에 지극한 중요한, 지극히 중요한 거예요. 월령, 명, 월령을 안 보면 안 돼요, 사실은요. 네, 그래서 지극하다. 기상 두 개요. 기가 있고 상이 있고 격이 있고 국에서 용신으로 쓰인다. 이 임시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용신을 쓰겠다라고 해서 대체로 속한다. 재강사령하는 것을 쓰게 돼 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저 밑에 내려가면 뭐라고 설명하셔요. 무토가 사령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지금 밑에, 예, 무토 사령 땐, 그러니까 인, 인원을 두고서 얘기해서 어, 무병갑이죠. 어, 그래서 어, 무토가 칠칠십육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무토가 사령할 땐 어떻게 쓸 것이며 말씀을 하세요. 사례명조에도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사례명조에서 두 가지를 인원을 가지고 얘기를 하셔요. 그런데 첫 번째는 <coughs> 사령이 갑목을 사령했을 때 에, 뭐야 어쩌고, 무토가 사령했을 때 어쩌고를 해서 사례명조 두 개를 설명하신다는 거죠. 계속 제가 사령하는데 천간으로 또 유인조 그걸 끌어당겨서 도와주는 신이 있으면 좋다. 땡겨라. 비요. 어, 만약 비, 비교하면 이 광하예요. 아주 넓은 집이죠. 예. 넓은 집이 불이지상 옮길 수는 없잖아요. 조그만 집은 똑딱똑딱 옮기지만 광하는 집하자예요. 예, 광하는 넓은 집은 궁궐이죠. 옮길 수가 없다.
인원용사자라는 것은 즉 차월 차일, 이월에 태어나서 이 일에 태어났으면 그 사령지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택중지향 도, 집이 집 가운데서도 그 도로 향한, 어, 길이 향하는 것이다. 불가이 불복냐라. 예, 그래서 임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잘 살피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리원기까지 나오네요. <coughs> 아마 어, 지리원기라는 책이 있나 봐요. 지리원기에 말하기를 우주는 유대관에 크게 엉겨 있다는 거죠. 네, 모여서 기운이 위주다. 아, 그래서 산천에는 유, 진, 성정이 있는데 기세가 위선이다. 그 세례, 아, 기, 기틀이 아, 대단하다. 이거는 그럼 기세라는 건 선생님은 뭐예요? 결국은 이제 사주 뼈딱이죠. 뼈딱고 채 성정에 대해서. 소위 천기는 동한다. 어디서? 위에서 동하고, 이, 그럼으로써 인원이 사람이 그 인원이 응지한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지지 속의 인원장을, 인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기는 동화한다. 아래서 어, 동하는데 천기가 이걸 따른다. 종지한다. 유차론지. 이와 같이 논하는 것은 무엇이냐? 네 번째 인원사령이라는 것은 비록 조격 보용지도 수령, 그러니까 격을 돕고 용신을 도와주는 수령, 최고 우두머리죠. 예, 그러나 역시 중요한 것은 천지가 상응해서 아주 묘하게 되는 것을 말한다. 그러므로 알아야만 된다. 지지의 인원은 <clears throat> 필득 천간으로 인조 땡겨 올라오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천간에서 쓰이는데 필요 지지 사령을 해야 된다. 지지에서 그 사령한 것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총운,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해서 인원이라는 것은 필수 사령이다. 반드시 사령한 것을 써야 된다. 즉 능히 길을 당기고 길을 당겨오고 흉을 제하는 것이니 사령은 반드시 출현 나타나야만이 결국은 어떻게 되냐, 능 조격 보용, 어, 격을 보호하고 아니죠, 격을 돕고 용신을 돕는 것이다. 여기서 나와요. 자, 육 번 인월에서 무토가 있는데 사월에서 경금이 있듯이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무자가 이렇게 딱 가르쳐요. 사령 출현이라고 하면은 요 뒤 말이 안 맞아요. 같이 불론 논하지 않는 게 논하, 놔두고 논하지 말아라 라는 건데, 가만히 보니까 사령 출현해서 이 사령이 출현했다면 놔두고 말하지 말라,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곧바로 또 징의를 찾아봤겠죠. 그것도 징의에 이 무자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령으로 출현하지 뭐, 사령이 출현하지 않았으면 어떡하냐. 그냥 놔두고 말하지 마라. 예, 그냥 비어 여기서 나와요.
예컨대 인월생인이 무토 사령해서 갑목이 비록 미급시 아직 따라오질 않았잖아요. 예, 무, 어, 병경이잖아요. 아, 병갑. 그럼 이게 칠, 칠, 십육이니까 이 십오 일이 지나야만이 갑목이 사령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 이 무토가 사령을 하고 있으면서 갑목은 아직 때가 이르질 않았잖아요. 십사 일이 안 지났잖아요. 예, 그럼 무토는 즉 어떻게 되냐? 사령하지만 천간으로 다 화토가 투출하지 않고 어, 뭐야, 목, 수목이 투출했다면 뭐 말해요. 지세문왕. 어, 이거는 땅이 뭐야, 땅을 곧 뭐, 뭐죠? 쇠했다고 하는 거 지지요. 그럼 문은 천간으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지세문왕하다. 또 천간으로 불투 수목하고 화토가 딱 투출했다라면 문왕지세. 예, 문이 왕하고 땅이 쇠한 것이다. 대체로 기륭이 찬반, 그저 반반씩 참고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무토 사령을 했을 때 화토가 있으면 좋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어, 뭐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이게 예, 지세문왕하다. 그리고 천간으로 어, 불투 어, 수목하고 어, 화토가 어, 투출하면 아, 문왕쇠지. 예, 이것도 역시 예, 뭐야, 기륭 찬반하라 라는 거죠. 만약 아, 병화가 아, 사령했다. 어떻게? 사주에 수가 없다. 아, 그러면 갑목은 득화해서 번화한다. 이거 상자는 서로 상자가 아니에요. 도울 상자예요. 화를 도와서 등목, 목을 얻으니 생조, 생, 목을 생조하는 것을 얻으니 말아요. 지문이 양왕. 아, 아마 땅과 문이라는 건 저 천간을 얘기하는 거죠. 복력비상, 예, 복의 힘이 대단할 것이다. 아, 그래서 만약 무토가 사령하고 목이 투간했다 그러면 지장간에, 아니, 지, 지지에 수가 있다 하면 문지 동쇠 같이 쇠해서 어, 화가 생하는 것을 풀축, 화가 생하는 것을 예측하기도 어렵다. 나머지 월도 의차 어, 이론, 어, 이론 이것에 의거해서 논하라 라는 것이죠. 예, 이것에 의해서 논하라. 천천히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래갖고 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끊어서 제가 딱 해놨죠. 자, 이것은 갑술 병인 무인 병진 이래서 인월의 갑목, 아, 무토죠. 갑목이 투출해서 이거 편관이에요. 그러나 이 사주는 좋게 보셔요. 왜 좋게 보시냐 하면 에, 뭐야, 월령이 갑목, 어, 갑목이 사령했다고 하세요. 자, 봅시다. 무인이론인데, 무인이론이에요. 예, 무인이론에 에, 생후 입춘 후 십오 일, 십오 일 뒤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거 갑목 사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결국은 어, 갑목이 사령했다. 편관, 편관격이죠. 예.
그런데 바로 마땅히 갑목이 사령해서 지지에 양인이 있어갖고 긴극 진술지토한다. 이거 근데 그렇진 않아요. 인, 인, 양인이 술토를 극한다든지 진토를 극한다든지 할 수는 없어요. 천간으로, 이건 그냥 허사예요. 극, 지지는 극이라고 안, 안 하죠. 충, 충만 보는 거죠. 예, 충만 봐요. 천간 갑목해서 우 제한다. 일간지 무토를 또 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편관이니까 그렇겠죠. 사호 마, 마치 살, 사리왕하고 신약한 듯하다. 그러나 어, 반가운 것은 금이 없다는 거. 상쟁을 안 해요. 목과 싸우질 않아요. 즉 이런 지기가 불설. 이 뭐야 그렇게 무토니까 아, 이런의 기운을 빼는 건 없잖아요. 예, 객명. 더군다나 무수, 수가 없다. 그러면 뭐 목을 편관을 어, 재성이 없어서 편관을 살려주질 않죠. 즉 병화지인이 불괴. 병화가 인수인데 이게 깨지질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당연하죠. 이 속에 투출해보면 깨질 리가 있어요. 목생화 화생토 하잖아요. 이 병화가 또 있고요. 예. 예, 좋은 사주죠. 예, 그래서 어, 일, 즉 일주의 기운이 불설, 설하지 않아서 더욱 묘한 것은 소가 없어서 어, 병화의 인수가 불괴, 깨지질 않는다. 이거 부러울 선자입니다. 우선, 첨신병, 투병. 더욱 부러운 것은 바로 일주를 붙어서 병화가 투출한 것이니 화살생신, 살을 화해서 일주를 돕고 있다. 갑방으로부터 유갑방이 현, 청수라는 건 파란 그 저거 뭐죠? 저 인수꾼이죠. 그러니까 문인이죠. 이거요, 문인. 그래서 종 부윤으로부터 해서 제 올랐다. 어디까지? 황당까지 했다. 이 칠십사 번이 왜 있을까요? 명리쌍수하다라고 했죠. 칠십사 번이 왜 있을까요? 아, 지사, 태수 좀 고론의 관. 예, 그래서 어, 이 사주를 어, 딱 보면 어, 목생화 화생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신미운까지 좋겠죠. 어, 그러면 임신대운 되면 안 좋죠. 예, 안 좋을 겁니다. 좋지 않죠. 자, 목체 금토형이 불형이에요. 어, 금을, 금토를 쓸 수가 없어요. 이거 토도 일주니까. 그래서 금이 없으니까 토도 못 쓰고, 그러니까 불형하니까 어떻게 해요? 목체, 수, 목, 화를 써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수가 없잖아요. 그럼 목화로 가려는 거예요. 목화로. 예. 자, 사례명조 어, 팔십구 번입니다. 아, 구십팔 번이네요. 팔십구가 아니라.
네. 임신대운 되면 끝나죠. 임신대운은 끝나요. 일찍 끝나네요. 뭐 황단까지 올랐다는 건 좀 그러네요. 불안하죠. 신대운 되면. 아, 대운 참 괜찮네요. 천간으로는 이런 거 들어와도 다 커버가 됩니다. 어기경신 다 들어와도 병신 앞, 병신 아파더라도 또 병화 하나가 또 있으니까요. 더 좋죠. 올해 나이 스물일곱. 아, 지금 좋은 때네요. 기토도 아무 관계 없어요. 예, 기토 관계 없습니다. 아, 제가 뭐라고 했겠죠. 예, 지지인목, 진술토에 바짝 붙어 극을 한다는 것과 천간에서 갑목이 또 일간 무토를 제한다는 걸 인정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도중에 화가 있으니까 목생화, 화생토하죠. 그리고 어, 인진, 이건 극이라고 안 하죠. 지지에선 축만 보는 거죠. 그래서 엉뚱하게 지금 허, 하실 말씀이 없으니까 어, 막 이 말 저 말 해놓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 이유는 천간의 갑목이 오히려 바로 옆에는 병화를 생하는 것을 먼저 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이다. 또 지지의 인목 속에 병화와 무토가 함께 암장되어 있어 진술토를 어, 극하지 못한다. 공연히 관생인 인생활을 하여 용신격으로 관인상생격이 좋은 사주를 트집 잡으려고 하는 것이다. 더욱이 대운이 동남방문으로 흐르니 황단까지 이른 것이다. 이 격국론은 편관격이에요. 살인상생을 한 거죠. 예. 자, 다음으로 어, 이 사주를 한번 봅시다. 아, 거의 비슷한데 참 이 사주가 아, 안 좋네요. 경신시예요. 경신시가 편관격이고요. 이건 특수격이에요. 예, 미달목체라고 어, 사 점 영, 사 점 이 이하면 어, 뭐예요? 어, 특수격으로 해서 그, 그 오행을 가운데 두고서 어, 생하고 화하는 것으로 어, 용신을 잡죠. 근데 이 사주는 목에서 수가 없으니까 화를 쓰는 거예요. 목화까지 가요. 그런데도 앞에, 대, 앞에 사람과 운이 거의 비슷한데도 어, 어, 뭐죠? 어, 그렇게 좋지 않다고 설명을 하세요. 그 이유는 이제, 에, 사령용신에서 어, 트집을 잡으세요. 무진일원이래요. 예, 무진일원에 생후 입춘 후 육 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입춘 후 육 일이니까 칠, 칠에서 칠에 걸렸죠. 그러니까 무토가 사령을 거죠. 바로 무토 사령이다. 월투의 병화가 생화유정하지만 일지가 좌인을 해서 또 강하죠. 예, 아유. 통군신왕하니 모두 식신제살하고, 예, 식신, 저 식신이 이거 살을 제한다고요? 아, 그럴 수는 없죠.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죠.
석론 일반적으로 비지 얻은 거 비교한다면 승우전조 앞에 것과 비교를 하면 월등히 낫다, 이 사주가. 예, 그래서 그러나 아, 부지 알지 못함이라. 눈목 한토 어린 놈 어리 어리 눈, 목은 어리고 땅은 춥다. 예, 칠 일, 입춘 후 칠 일, 육 일이니까. 개 반가운 것은 희화 화다. 항 살 살이 이미 화했다. 예, 목생화했죠. 어. 그래서 불이제재 다시 제할 필요는 없다. 근데 저가 제하러 간 건 아니에요. 갈 수가 없어요. 병화에 걸려서. 소렴자 꺼리는 것은 신실하 부단 일주설기할 뿐만 아니라 또한 병화가 임절, 병화가 여기에 절하나 그렇게 절할 수는 없죠. 인수가 되어 있는데, 아, 여기 무업을 하는데요. 이치 이런 결과 서양 난수라. 아, 글 공부를 어렵게 했다. 아, 아니 이룰 수가 없었다. 일생 기도 불령. 아, 일어섰다 엎어졌다는 게 불령. 그러니까 그 이유는 있어요. 이 참 이렇게 경금이 들어오니까 이 경금 이거 이거 구신 아니에요? 그러니까 안 좋죠. 이 기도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는 건 사, 오, 미 이때 에, 일어났다가 이때 쓰러졌다가 하는 거예요. 예, 그러는 거예요. 이때 병신합 하잖아요. 또 예. 그러니까 또 한번 쓰러질 것이고요. 밑에 또 살아나요. 그러나 임, 임대운 되면 병화를 그대로 꺼버리죠. 예. 반생, 아, 반세, 아, 반평생을 형상불면이 형과 상을 당하는 것이 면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예. <coughs> 제가 하는 걸로 하고, 어, 뭐야, 무게중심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사주는 참으로 묘하게 생겼다. 위의 명조는 갑술병인 무인병진으로 이 명조와 태어난 연월이 같다. 대운도 같이 흐른다. 역시 용의신도 같다. 근데 앞에 명주는 황단까지 하였는데 이 명주는 서양난수하고 일생기도 불령이라. 반세 형상 불면이라 한 것은 아마도 태어난 시간 때문인 듯하다. 위의 명주는 병진시로 목화대운에 들어오면 화생하는 때 이 명주는 병, 어, 뭐야, 어, 경신시로 목화대운이 들어오면 분란이 일어나는 형국이 된다. 역시 사주는 대운만 볼 것이 아니라 짜여진 구조도 살펴서 대운과 대비해야 할 것이다 라고 했죠. 네. 자, 네. 보세요. 이때 안 좋은 거예요. 이, 딴 거는, 아, 앞에 명조는 이게 퍼, 하얗게 그냥 왔다고요. 예, 하얗게 왔는데 이건 벌써 안 좋다고 사인이 오잖아요. 예, 안 좋다고. 예, 이때 안 좋았겠죠. 뭐. 병신합수해서. 예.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또 오늘 이렇게 끝날라고 하다가 저의 뭐야, 제 사위죠. 예, 사위에 아는 지인이 저 강동에 살면서 사주를 진짜 믿을 만하냐고 궁금해한다고 해서 그래 한번 불러봐라 라고 해서 생년월일을 불러갖고 그대로 그냥 맞힌 사주예요. 네, 한번 볼까요? <laughs> 음, 음, 영어네요. 어, 사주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안 믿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응? 김석준이 맞는데요. 그냥 하얗게 나오네. 여기다 그냥 쓰죠. 뭐 그런 거고. 자, 임자생이에요. 경술생, 경술 어, 월이고요. 계미 일이에요. 또 무엇이고요. 자, 그리고 대운은 신해, 어, 임자, 자, 계축, 갑인, 을묘, 네, 병진, 네, 정사, 네, 무오. 자, 여기 들어와 있어요. 왜냐면 사십육. 또 그리고 올해 나이가 사십구. 사십구 세. 자, 을목이 들어왔어요. 네, 을목이 들어오는데 이 사주가 가만히 보시죠. 자, 경술에 금이, 이 경술하면 이 금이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술토가. 금수가 강하죠. 이렇게 한 그룹을 이루고 있어요. 그럼 이거 어, 뭘 써야 돼요? 어, 뭐야, 목화를 써야 되겠죠. 뭐. 몸이 이거 지지 깔고 있는 거 좋죠. 예. 그런데 지금 이 어려서 이 흘러온 게 수운으로 흘러왔죠. 지금 여기서부터, 예, 마, 서른여섯, 그렇죠. 이 계축 때문에요. 이때 이 결혼을, 어, 그러니까 이 스물여섯이죠. 어, 이때 결혼을 했나 그래갖고 이때 한번, 어, 헤어졌대요.
그랬다가 다시 이, 산대요. 왜 그래? 그러니까 참 희한하죠. 그 소설도 써도 되죠. 어, 이혼했다가 다시 사, 재결합해서 산대요. 근데 이때 운이 좋아지기 시작하죠. 예, 운이 좋아지기 시작하고 부인이 있어야 돼요. 이 사주는 화가. 예, 용신이죠. 아버지 복이 있어야 되고요. 예, 강동에 아버지. 그래서 이때에 열심히, 아니, 여튼간 열심히 하라고 하라고 했대요. 그때 체육교사예요. 지금요. 체육교사인데 이때까지 고생을 한 거예요. 서른다섯까지. 네, 서른다섯까지 고생을 하고 서른여섯 대 체육교사가 됐고, 아마 이렇게 안정되니까 다시 부인이, 예, 와서 애들도 있고 하니까 다시 사났죠. 이때서부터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아버지가, 어, 물려주신 연립주택이 있는데, 아버지 복이 있죠. 연립주택인데 그걸 다시 리모델링 새로, 어, 지어서 건물주가 됐다는 거예요. 건물주가 되고 더군다나 체육교사고, 예, 그래서, 어, 제 사위 친구나 마찬가지죠. 사위가, 어, 치, 뭐, 세 살인가요? 뭐 네 살인가? 근데 친구라고 그러더라고요. 인생 역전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요. 대운이 이렇게 안 좋을 땐 죽어라고 생각, 아니, 노력을 해도, 어, 헛바퀴 도는 거예요. 안 돼요. 그런데, 예, 포기하지 않고 그 운동하고 뭐하고 해서 체육교사가 이 서른여섯에 늦게 된 거예요. 그래갖고 체육교사 노릇하고 또 아버지가 물려주신 그 땅 강동에다 빌라 사로, 새로 지어서 건물주 되고 월세 받고, 어, 이제 을, 을대운이 들어와서 이제 을경합을 하-, 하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무토가 좀 막아줘야 되겠죠. 어. 그러나 저러나 뭐 이 묘 들어와도 뭐 괜찮아요. 묘술 화국으로 하고 해서 묘미 합도 하고 좋아요. 진대운이 되면 이제 좀 안 좋죠. 진술충하고 이 병화는 괜찮고요. 그래서, 어, 대운이 참, 요 대운, 그러니까, 어, 오십여섯, 어, 되면 이게 이제 다섯쯤은 환갑대가 되죠. 그러면 환갑대 주의하고 나면, 예, 정사 무오, 이 무오 대운이 참 좋게 보이네요. 눈에. 예, 늦복이 아주 터진 사람이죠. 무오 대운이 용신운이 이렇게 딱 오면 아주, 어, 육십육, 칠십육, 어, 오래 살겠네요. 예, 그래서 좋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복채를 붙여왔더라고요. 텔레뱅킹으로요. 그래서 좋다, 이 사주. 이때 참 서른다섯까지 고생고생했다는 거예요. 장가 갔다 마누라가 떠나고 그러다가 교사 되고 하니까 풀리니까 또 다시 왔더래요. 예, 애는 있고 떠났다고. 이 요즘은 참 소설 쓰는 부부들도 많아요. 그래서 야, 뭐, 뭐 텔레비나, 텔레비에서나 나올 일이지. 그랬더니 요즘은 흔합니다. 또 그러는데 <laughs> 요즘 흔하대요. 이런 사주가. 예, 잘 되니까 부인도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사주를 못 믿, 안 믿는 사람한테 제가 설명을 해줘. 이때 분명히 서른여섯 살부터 괜찮았을 것이다. 그랬더니 네, 그렇습니다. 라고 한 거죠.
네, 마치겠습니다.